그리고 오늘 왜 놀러 와봐. 너 일로 와봐. 빨리 와봐. 빨리 와. 지금 기회 없어. 기회 없어. 잠깐만. 잠깐 차렷. 차렷. 전체 차렷. 삼촌한테 경례. 오케이. 뭐라고 그랬어? 뭐라고? 동원이를 내가 왜 데리고 와, 여기를. 자, 뭐, 잠깐. 나 25살 같다고? 자, 내려가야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려가야 돼. 자, 전체 차렷. 삼촌한테 경례. 뒤로 돌아. 관객석에 경례. 자, 이제. 자, 이제 들어가세요. 이제, 오케이, 고마워요. 자, 들어가. 오케이, 알았어요. 자, 들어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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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오늘 이 공연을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수고해 주시고, 네. <laughs> 저 이제 노래 다 불렀어요. 안녕히 계세요. 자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. 네, 건강 잘 챙기시고요. 그리고 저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을 직접 뵀지만 앞으로 뭐 TV에서 그리고 콘서트에서 공연에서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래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그리고 오늘 왜 놀러 와봐. 너 일로 와봐. 빨리 와봐. 빨리 와. 지금 기회 없어. 기회 없어. 잠깐만. 잠깐 차렷. 차렷. 전체 차렷. 삼촌한테 경례. 오케이. 뭐라고 그랬어? 뭐라고? 동원이를 내가 왜 데리고 와, 여기를. 자, 뭐, 잠깐. 나 25살 같다고? 자, 내려가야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려가야 돼. 자, 전체 차렷. 삼촌한테 경례. 뒤로 돌아. 관객석에 경례. 자, 이제. 자, 이제 들어가세요. 이제, 오케이, 고마워요. 자, 들어가. 오케이, 알았어요. 자, 들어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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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오늘 이 공연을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수고해 주시고.